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장이 마감됐습니다. 네, 다들 수익으로 마감하셨나요? 저는 오늘 어제 제가 소개해드린 한국 항공우주 거래하셨나요? 네, 제가 어제 저녁에 영상에서 소개해드렸죠. 이 종목은 제가 1차 매수를 29,300원, 그리고 2차 매수는 28,800원 잡아드렸는데, 이 기준이 뭐냐면, 이 기준은 다음날 시가가 이 어제 종가에서 시작했을 때, 그때 이제 해당되는 이제 타점인데 29,300원이. 근데 오늘 아침에 갭을 좀 띄어서 시작을 했잖아요. 아침 시가가 30,500원으로 어제 종가를 뛰어넘어서 시가 갭으로 시작이 됐어요. 이럴 때는 이런 부분에서 매수하는 게 아니라 비중을 좀 낮춰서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이런 어제 종가 부근에 1차 매수를 해볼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어제 종가 기준으로 1차 매수를 했거든요. 자, 그래서 보시면요. 있다. 이렇게 매수가 됐어요. 그래서 오늘 반등이 빨리 안 나오길래 오늘 한 2시 반쯤에 매도해 가지고요. 1차 매수 때 300만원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이 한 1.5%까지 수익이 났는데 제 기대와는 다르게 좀 떨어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제가 이 정도의 수익으로 마감이 됐고요. 자, 제가 어디서 샀냐면 어제 종가가 29,700원이잖아요. 29,700원이면 여기네요. 29,700원. 이게 지금 3분봉이잖아요. 일봉 아니에요. 3분봉인데 아침부터 이렇게 살짝 반등 줬다가 이렇게 흐르죠. 이게 반등을 줬다가 반등을 이렇게 크게 줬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거였더라면 매수 안 했을 텐데 이 종목이 반등을 안 주고 바로 흘러내려서 어제 종가 부근에 매수를 걸어놨는데 다행히 제 거는 체결이 됐어요. 그래서 이 구간까지 상승률이 1.8%까지 나왔네요. 이 종목 제가 충분히 이 시가까지는 좀 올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좀 약하더라고요. 하지만 또 오후에 또 급하게 칠 수 있으니까 좀 놔뒀는데 결국에는 안 가가지고 약수익으로 마감했습니다. 그러니까 구독자분들도 이렇게 다음날 이 시가가 갭을 띄어서 한다면 그 전날 종가에서 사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이 구간에서 들어갈 때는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비중을 좀 낮춰서 들어가야겠죠.
이 꼬리가 여기 50%까지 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늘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됩니다. 단타할 때는. 그리고 저는 충분히 손절을 할 능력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을 신용으로 샀어요. 한국투자증권이거든요. 이게 키움은 신용이 잘 안 되더라고요. 다 많이 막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국투자증권 쓰는데 이렇게 28,000원 이렇게 신용으로 사가지고 이렇게 수익 먹었습니다. 저는 충분히 제가 생각한 손절 라인을 벗어나면 자동으로 손절하게끔 놔뒀기 때문에 제가 감당할 수 있는 손절 금액에서 베팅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이제 현금으로 안 사고 신용으로 산 겁니다. 아직 여러분들은 그런 능력이 안 된다면, 그런 대처 능력이 없다면 신용으로 사지는 마세요. 큰일 납니다. 요즘 같은 좀 불안한 장세에 신용으로 사는 것도 리스크가 좀 컸거든요. 그래도 저는 제가 대응할 수 있기 때문에 신용으로 산 겁니다. 그래서 한국항공우주, 제가 어제 소개해드린 한국항공우주, 이렇게 수익으로 마감됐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좀 이렇게 좀 대응을 좀 이렇게 대응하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꼭 여기서 1차 매수, 2차 매수 하는 게 아니라 갭이 뜬다면 이런 종가 부분에서도 이렇게 사볼 수가 있다. 하지만 리스크 관리는 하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수익 받고요. 제가 어제 한국내화 매수했었죠. 한국내화를 제가 어제 영상 보시면 여기가 이제 저항이었잖아요. 맞고 계속 떨어졌잖아요. 근데 이 양봉에서 1150억이라는 자금이 실리면서 이렇게 돌파가 나왔잖아요. 근데 오늘 보면 제가 산 자리 대비 3.3% 가까이 올랐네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잘 보고 매수를 한다면 이렇게 수익으로 마감이 될 수 있는데, 제가 이 종목 그냥 아침에 손절해 버렸어요. 왜냐면 제가 알고 보니까 이 약간 신용잔고율이 좀 높더라고요. 저는 한 3, 4% 이상 넘어가면 잘 안 하는 편인데, 이 사고 나서 보니까 신용잔고율이 6.35%더라고요. 근데 이 종목 시총도 워낙에 낮아서 제가 이 종목은 베팅을 많이 안 했거든요. 저는 이런 개잡주들은 베팅을 크게 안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그냥 매도 처리해 버렸어요. 그래서 총 7,000원? 네. 하지만 오늘 항공우주로 27,000원 수익 냈기 때문에 이거는 충분히 상세가 가능하죠. 저도 이런 종목은 신용잔고율이 높은 건 요즘 같은 변동이 심한 장세에서는 조심해야 되니까 그냥 이 6.3%라는 이 신용잔고율이 리스크를 안고 매매하기에는 좀 불안하다 생각해서 매도해버렸습니다. 네.
뭐 그래도 마이너스 7,000원이면 상관없어요, 저는. 근데 뭐 홀딩 했더라면 이 종목도 오늘 3% 구간의 수익을 줬겠죠. 예. 자, 그리고 저는 이 한국내화를 매도하고 제가 이 종목을 매수했습니다. 현재 제가 SK텔레콤은 지금 마이너스권이에요. 저는 이 종목 SK텔레콤 계속 모아갈 예정이라서 마이너스 5%가 돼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저는 SK텔레콤 그리고 삼성화재 이렇게 두 가지는 계속 모아갈 예정이기 때문에 한 마이너스 10%까지 간다면 거기서 더 추가 매수를 할 예정입니다. 우량주는 이렇게 편하게 뭐 마이너스 이렇게 돼도 마음 편합니다. 미래컴퍼니는 제가 한 2주 전에 샀는데, 미래컴퍼니도 수익률이 꽤 됐었는데, 제 평균 단가가 잠시만요. 평단이 한 이쯤 됐었나? 돼가지고 이 종목이 저번 주만 해도 플러스 20% 건이었거든요. 근데 어제 그제 이렇게 좀 장에 급락이 나와서 현재는 5.07로 지금 수익률을 보고 있고요. 아직 매도한 거 아닙니다. 이 종목들 이 세 개는 아직 매도 안 한 거예요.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오롱 플라스틱 제가 들어갔는데, 코오롱 플라스틱은 요새 환경 쪽에 있어서 뭐 미국, 중국, 유럽, 뭐 일본, 우리나라까지 이렇게 요새 환경 문제 좀 심각하게 다루고 있잖아요. 그래서 코오롱 플라스틱은 좀 계속 들고 갈 예정이고요. 얘도 뭐 아직 돈이 많이 없어서 제가 이 종목은 많이 매수를 못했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이거 오전에 들어갔거든요. <laughs> 4,833원이잖아요, 매입가가. 네. 아침에 들어갔는데 <laughs> 장중에 급등했어요. 19% 보이시나요? 그래서 뭐 저는 뭐 이 종목 여기서 팔았으면 좋았겠지만 뭐 충분히 여기까지도 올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계속 들고 갈 예정입니다. 예. 뭐 요새 뭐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도 환경 쪽에 관심이 되게 많고, 현재 시진핑 주석도 환경 문제에 관심이 많아서 그런 강대국들이 그런 환경 문제에 관한 그런 이슈를 갖는다면 우리가 이렇게 이런 종목들을 매수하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뉴스를 또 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코오롱 플라스틱은 이렇게 매수를 해봤고요. 자, 그리고 내일 단타 칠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가지인데요. 총 5가지 정도 필터가 됐는데 제가 퇴근하고 밥 먹고 바로 검색해서 열 몇 개 중에서 추려냈거든요. 그 중에서 총 5개인데 그 5개 중에서 2개만 하려고 해요. 왜냐하면 확률이 높은 종목으로 해야 되잖아요. 하나는 기아차입니다. 제가 영상 시간 줄이려고 타점도 다 잡아놨거든요. 자, 그래서 타점 잡아드릴게요. 2020년 1월 19일, 그러니까 내일 거래할 종목이죠. 기아차 1차 매수 81,200원 가죠. 81,200원. 2차 매수. 2차 매수는 아니다. 1차 매수가 잠시만요. 81,200원 맞네요. 81,200원. 2차 매수는 78,200원. 종가상 75,650원. 다시 반드시 손절한다. 그리고 이거는 늘 공통된 사항입니다. 내일 미장이 약보합으로 마감된다면 상관없지만 2, 3% 하락했다면 이 종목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1차 매수가 됐더라면 어제 종가 부근에, 그러니까 오늘 종가 부근에 매도하시면 됩니다. 이 종목도 제가 절반 홀딩, 절반 익절은 못 드리겠어요. 왜냐하면 바닥 대비 150% 가까이 올라왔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리스크가 있습니다. 물론 재료는 좋지만 기아차 애플카 공장 세웠다 하죠. 그래가지고 애플카 호재에 생산을 한다 해가지고 그 호재, 이 뉴스, 이 재료로 인해서 오늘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습니다. 자, 그럼 수급 체크해 볼게요. 기아차. 자, 메인 380억, 기관 1129억, 단타 좋아하는 금융투자도 오늘 580억, 투자신용 120억, 연기금도 수급 엄청 들어왔죠. 그러면 이 종목 내일 무조건 해야 됩니다. 내일 무조건 매매하세요. 단 어제 종가 이거 또 잡아드려야 될 것 같다. 어제, 그러니까 오늘 종가를 뛰어넘는 시가 갭이 발생한다면 어제 오늘 종가에 리스크 관리하면서 비중을 줄여서 1차 매수 해볼 수 있다. 한국항공우주처럼 오늘 제가 했던 그런 매매 방법처럼 해볼 수 있다는 거죠. 기아차. 자, 그래서 이렇게 내일 종가를 뛰어넘는 시가갭이 발생하면 오늘 종가에 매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내일 종가가, 아니 내일 시가가 여기 83,400원에서 시작을 한다면 그대로 이 매수 타점을 이대로 잡아가시면 되고요. 오늘 종가를 뛰어넘는 시가갭이 발생하면 제가 오늘 항공우주 거래했던 방식대로 좀 거래를 해볼 수 있는 좀 유연성을 좀 가지면서 매매를 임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종가상 이탈하면 반드시 손절해야 됩니다. 만약 시장에 뭐 악재가 생겨서 미국 시장이 폭락을 했다 할 일은 없지만, 만약에 주식은 100%가 없기 때문에 이 종목이 이렇게 횡보를 하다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반드시 리스크 관리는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이 부분 종가상 75,650원 이탈 시 손절하시면 됩니다. 내일 미장도 매매하시기 전에 꼭 체크하시고요. 약보합이면 상관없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2차 매수가 된다면 2에서 3% 구간 전량 매도한다. 기아차 너무 욕심내시면 안 됩니다. 지금 바닥 대비 미친 듯이 올라왔기 때문에 좀 리스크 관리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뭐 주봉상 현재 신고가 영역이고 월봉도 거의 신고가 영역이죠. 그러니까 이 종목 내일 매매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무조건 해야 됩니다. 돈 버시려면. 하지만 주식의 100%는 없으니 만약 이탈한다면, 종가에 이탈한다면 꼭 손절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SKC거든요. SKC도 제가 이 매수 타점을 잡아놨습니다. 어우, 이거 햄스터가 자꾸 집을 긁네요. 자, 다른 데 놔두고 올게요. 잠시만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키우는 햄스터가 있는데요. 자꾸 집을 계속 막 손톱으로 계속 긁어가지고 탈출하려고 너무 시끄럽네요. 그래서 거실에다 잠깐 두고 왔고요. 자, SKC도 내일 거래해 볼 만한 종목인데요. SKC는 자, 매수 타점 잡아드릴게요. SKC 1차 매수는 10만 8,700원, 여기가 1차 매수고요. 2차 매수는 10만 7,350원. 그리고 종가상 10만 7,330, 10만 7,350원. 이탈시 반드시 손절한다. 이 손절 안 지킬 거면 하면 안 된다. 자, 그래서 이 종목도 당연히 미장 약보합으로 끝나면 상관없지만 2, 3% 하락했다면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위험해요. 확률이 떨어져요. 그래서 1차 매수 이렇게 가져가시고, 이것도 1차 매수가 된다면 어제, 그러니까 오늘이죠. 오늘 종가 부근에 전량 매도하시면 되고요. 자, 2차 매수까지 된다면 이것도 2에서 3% 구간에서 전량 매도하시면 됩니다. 꼭 지키셔야 되니까요. SKC도 제가 절반 매도 절반 익절 추천을 못 드리는 게 얘도 바닥 대비 꽤 많이 올라왔어요. 2차 전지주라서 요새 핫한 종목이긴 한데 어차피 우리는 단타로 들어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너무 크게 욕심 내시면 안 됩니다. 시장이 지금 조정이 다 왔는지 안 왔는지도 확실히 모르는 장이기 때문에 단타는 늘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니까요. 이렇게 제가 알려준 대로 한번 매수해 보시기 바랍니다. SKC도 마찬가지예요. 오늘의 종가를 뛰어넘어서 시가갭이 발생한다면 오늘의 종가 부근에서 비중을 좀 낮춰서 여기서 1차 매수해 볼 수 있겠죠. 내일 시가갭이 뜬다면 뭐 많이 한 4, 5% 뜬다면 한 11만원에서 잡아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좀 유연성 있게 대응하시면 되고요.
만약 그게 좀 애매하다 싶으면 우선 뭐 한 일주씩만 매수를 해서 한번 감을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제 그 감을 알기 때문에 상관없고요. 자, 기아차 SKC 두 개 다 마찬가지인데요. 분봉상, 3분봉상 아침부터 이렇게 급등을 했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건 잡으시면 안 돼요. 기아차, SKC 다 해당되는 상황이에요. 이게 살짝 한 3, 4, 2, 3%? 3, 4% 반등 주고 이렇게 떨어질 때 잡는 건 상관없지만 이렇게 뭐 한 5, 6%, 7, 8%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떨어지는 거는 잡으시면 안 돼요, 절대. 이미 상승폭을 줬기 때문에 굳이 떨어지는 걸 잡을 필요가 없거든요. 위험하기도 하고 확률도 떨어지고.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매매해 보시고요. 일단 제가 이 두 가지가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는 HDC 현대산업 개발인데요. 이 종목도 현재 건설주인데 요새 건설주들이 잘 나가잖아요. 이 종목은 800억 가까이 터졌고, 일단 가장 좋아 보이는 모습이, 자 보세요. 이런 박스권 있죠? 여기서도 단기적인 박스권을 이렇게 횡보하다가 이 구간에서 시가갭이 뜨면서 이렇게 양봉이 발생하면서 이렇게 거래대금이 실렸죠. 자, 수급 체크할게요. 외인, 기관, 투신, 금투, 연기금 다 수급이 들어온 거 확인되셨죠? 그리고 이 종목이 일봉상 높은 구간도 아니어서 이 종목도 대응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HDC까지 한다면 이거는 살짝 좀 비중을 낮춰서, 그냥 제 감이에요. 이런 차트가 좋아 보이긴 해도 왠지 좀 실패할 확률도 좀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아무튼 이 종목도 구독자분들 한번 해보실 거면 해보세요. 매수 타점 잡는 거 이제 다들 아시죠? 시가 종가 긋고 50% 긋고 75%, 25% 잡아서 말씀드린 이거랑 똑같이 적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HDC도 내일 일단 좀 소액으로 좀 해볼 예정이고요. SKC랑 기아차는 신용으로 기아차 1차에서 500, 2차에서 500 해서 1000만원 정도 들어갈 예정이고요. SKC는 1차에서 300, 2차에서 300. 근데 2차까지는 거의 안 오죠. 2차 매수까지는 거의 안 와요. 근데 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뭐 HDC는 뭐 1차에 뭐 200, 2차에 200 이렇게 매수해서 리스크 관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오늘 원방테크 매수를 좀 해봤어요. 이 종목 제가 딱 이 구간에서 매수했거든요. 44,750원. 오늘 매수했어요. 이 종목 왜 매수했냐면, 자, 이렇게 차트를 보면요. 차트 보면 제가 예전에도 원방테크 거래해서 약간 수익 냈었거든요. 이런 박스권 보이시죠? 여기 돌파 못한 자리, 여기도 돌파 못했죠? 여기도 못했고요. 여기서는 시가가 이제 이렇게 쭉 내려갔죠. 이런 구간을 자, 이렇게 1700억이라는 거래대금이 실리면서 역대급 거래대금이 실렸어요. 이런 종목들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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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내리지 않아요. 이렇게 지지를 받고 반등을 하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 예전에도 제가 매수해가지고 수익이 좀 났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그때 매수했을 때가 단가가 한 여기서 샀어요. 이날 사가지고 이렇게 좀 다음날 갭 하락으로 시작했는데, 결국에는 좀 올려주고 그 다음날 좀 올려줘서 제가 3%인가 4% 먹고 나갔나? 아무튼 이 종목 한 달 전인가 수익 냈는데 오늘 이 종목이 또 거래대금 없이 이렇게 좀 흘러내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돌파가 나올 때 이 장대 양봉의 시가 있죠? 이 시가 부분 제가 여기서 매수했어요. 그래서 지금 수익 구간이긴 한데 저는 한 여기 이 구간까지는 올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일단 5% 정도에서 익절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원방테크는 제가 이렇게 오늘 조정이 와서 매수 기회를 줘서 알람을 이렇게 저는 해놨기 때문에 회사에 있으면서 이렇게 알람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들어가서 매수를 했고요. 이 종목은 이제 수익을 내면 제가 또 수익을 내든 뭐 손실이 나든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방테크는 제가 이렇게 오늘 매수가 됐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렇게, 그리고 기아차 SKC, 그리고 HDC현대산업개발도 내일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박스권 뚫어낸 이런 양봉, 거래대금도 월등히 실렸죠. 그리고 현재 이평선이 이제 정배열로 바뀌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진짜 뭐 잘만 가면 한 이 부분까지도 올 수 있어요. 이 부분까지도 충분히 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좀 눈여겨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이평선이 정배열로 딱 추세가 전환이 됐잖아요.
여기 보면 계속 지지부진하던 주가가 크게 흘러내렸다가 현재 이제 이평선이 이렇게 정배열로 바뀌었잖아요. 이런 종목들을 들어가셔야 돼요. 고점에서 사지 말고 조정 줄 때 사는 그런 매매를 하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겠고요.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내일 꼭 제가 알려드린 기아차 SKC, 현대산업, HDC 현대산업개발 꼭 매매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오늘 항공우주 혹시 오늘 뭐 어제 종가에 매수하신 분들 오늘 수익 축하드리고요. 늘 단타로, 이 종목은 제가 단타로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꼭 제가 알려드린 이 사항을 꼭 지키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내일 또 수익 내고 제가 퇴근하자마자 밥 먹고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